경찰분들한테 인사도 좀 하고.
예, 저기 지금 옆에 보면은 개나리가 조금씩 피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꽃이 곧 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그 원전과 관련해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월성 원전은 중수로죠.
예.
중수로는 핵 만드는데 굉장히 핵무기 만드는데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왜 하필이면 중수로인 월성 원전을 조기 폐쇄하는가? 그리고 그것을 왜 중국에 북한에 갖다 주려 하는가? 이거는 심각한 반역행위라는 거죠.
맞습니다.
이게 돈도 돈이지만 그 중수로가 두 군데밖에 없는데 그거를 없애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거를 유지하는 게 국가 안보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이 논의가 안 되고 있어서 제가 조만간에 이제 그걸 글로 쓰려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개 이제 또 마지막으로 놓치고 있는 것이 3.1절 1919년 3.1운동이 일어날 때까지도 당시에 국민들 중에 상당수는 우리가 나라가 망했다라는 걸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전거 도로에 자전거 도로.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아니 자전거 도로잖아요.
아 그래 내버려 두세요. 가세요 그냥 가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의도적으로.
기억을 해야 되고 이것도 일종의 집회이기 때문에 집회를 방해하면 범죄입니다.
백병원인가 봐도 일부러라 일부러.
지나가 빨리 가세요 그냥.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알아야 되고 모르는 게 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그렇진 않은데 그 불법에 보면은 가장 불쌍한 것이 바보다.
문재인이 간첩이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막 해서 길게 얘기를 지금 시간이 많이 됐기 때문에 예, 화이팅 한번 하면서 우리 자 마치도록 합시다.
예.